여러분, 안녕하세요. 따성마입니다. 오늘은 견우와 선녀 7화 예고로 왔어요.
에피소드 3. 성아 견우 동침의 이유와 무속 의미. 7화 동침 소동. 왜 성아 견우는 함께 자야 할까? 성아가 삼칠일 마지막 날 견우 살려야 해 라며 동침 제안. 이는 벽사 문양 저주를 막는 무속 의식. 작가는 동침을 삼칠일 카운트다운의 클라이막스로 설정. 성아의 손잡기가 견우의 악귀화를 막는 영적 연결고리라고 설명. 동천장군의 손만 잡고 자는 거다. 조신하게 천장만 봐. 는 코믹 장치지만 무속 결계를 상징. SNS에서 동천장군 귀여워로 화제. 견우는 첫사랑 꼭 지킬게 라는 성아의 고백은 하이틴 로맨스 감성 폭발. 시청자 궁금증, 동침이 저주를 풀까? 에 답하듯 동침은 견우의 삼체 생존을 보장하는 마지막 희망. 과연 동침으로 저주는 풀릴까? 성아 견우의 사랑은 뭘까? 성아의 견우 지킬게 에 심쿵. 동침이 저주를 푸는 열쇠일까요? 마지막까지 놓치지 마세요. 여러분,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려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성아가 견우를 지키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. 견우와 선녀는 따성마와 함께해요. 여러분, 감사합니다.